정주연입니다. 네, 안녕하십니까. 경기 네트워크 뉴스의 정주연기자입니다. 경기도 광주시에서는요, 잘못된 관행적 업무를 타파하고 또 시민 중심의 혁신 업무를 추진할 계획이라고 합니다. 광주시가 민선 칠 기 시정 구호인 오직 광주 시민과 함께 실천 방향으로 잘못된 관행적 업무의 혁신 운영 방안을 추진했습니다. 시는 이십 일 시청 상황실에서 신동헌시장 비롯한 부시장, 국소장, 담당관 및 읍면 동장 등 관계공무원 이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관행적 업무의 혁신 운영 방향을 추진에 대한 주제로 확대 간부를 진행했습니다. 이날 회의의 주요 내용으로는 도시관리계획 입안 시 주민참여 방안 확대, 또 유휴공간을 활용한 복합 여가시설 조성 등 그동안 관행적으로 하던 것이 탈피해 시민들에게 편리하고 효율적인 행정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한 사업 스물세 건에 대한 논의를 했습니다. 신 시장은 지금까지 관행적으로 추진해왔던 업무에 대해 시민을 중심으로 다른 각도에서 살피고 억울한 시민이 없도록 소외계층이나 사회적 약자에 대한 적극적인 행정을 펼쳐달라고 당부했습니다. 네, 지금까지 경기 네트워크 뉴스의 정주연기자였습니다. 정주연입니다.